존나 어렵겠는데 이거 해보자. 간다. 헬라니도. <laughs> 안돼. 나 저거 먹을 거야. 나 저거 먹을 거야. 나 저거 먹을 거야. 나 저거 먹을 거야. 저거 먹을 거야. 나 저거 먹을 거야. 저거 섬세한 나의 발터치를 봐. 나 저거 십, 십, 십 먹을 거야. 됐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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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와, 미친 존나. <laughs> 진짜. 와, 쓰레기 새끼들. <laughs> 쓰레기 새끼들. 와, 쓰레기 새끼들. <laughs> 쓰레기 새끼들. 와, 와. <laughs> 쓰레기 새끼들. 쓰레기 새끼들이네, 이거? 이거 진짜, 요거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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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먹지 마, 먹지 마. 줄 거 주자. 이거는 너무 에반데? 에반데? 에바잖아. 에, 에바잖아. 어. 아, 아, 엄마, 엄마, <laughs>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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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힘들어요. 엄마 너무 힘들어. 해, 너무 힘든데? 해, 너무 힘든데? 아니, 미친 새끼들, 이거 <laughs> 미친 새끼들. 아니, 미친 새끼들. 아니, 미친 새끼들. 이거 발판을 미친 일단 각도로 누가 세워놓은 거지? 그래, 여기다. 이거 존나 때려주고 싶다. <laughs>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<laughs> 이걸 어떻게, 이걸 어떻게 해? 이걸 어떻게 해? 엄마 살려줘요. 어, 어, 어. 진짜다. 아, 진짜 너무 힘들어. 십 점 버려? 아, 십 점은 유기해. 십 점. 십 점 유기해. 십 점, 십 점 유기해. 십 점 유기해. 십 점 유기해. 유기해. 딴 데서 채워. 딴 데서 채워. 유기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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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. 아, 뭐지? 와, 벽타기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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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 와. 존나 힘든데? <laughs> 존나 힘든데? <laughs> 존나 힘든데? 와.